오랜만에 대학 경기 리뷰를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이번 대학 플레이오프 8강에서 유일하게 타이트했던 경기였습니다. 칼리지 6대 볼 경기 중 하나인 슈거볼 경기 하이라이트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솔직히 1쿼터에는 뭐가 많이 없었습니다. 올미스의 필드골 2개밖에 없었는데 그 틈을 타 이 미시시피 대학에 올해 어떤 드라마가 있었는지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 올미스의 정규 시즌 감독은 레인 키픈이라는 코치였습니다. 이 사람은 올 시즌 올미스에서 6년차 감독이었고 올해 12승 1패의 성적을 기록할 만큼 학교 역사상 손꼽히는 시즌을 이끌었던 감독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LSU라는 powerhouse이자 올미스보다는 조금 더 깊은 전통과 지갑을 자랑하는 팀에서 감독직 공석을 내세워 키픈에게 러브콜을 보내버립니다. 여기서 대학은 조금 이상한 게 너무 타임라인 틀이 정확히 안 잡혀 있다 보니 포스트 시즌이 끝나기도 전에 다른 감독과 선수들을 scouting하고 마구잡이로 데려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키픈은 올미스의 포스트 시즌 준비를 앞두고 팀을 그냥 떠나버렸습니다. 그렇게 현재 올미스의 감독은 수비 코디네이터였던 감독 대행 피트 골딩. 레인 키픈이 이렇게 팀을 상대로 바람을 펴버린 게 한 달 전에 엄청 큰 이슈였는데 어쨌든 올미스 입장에서는 가장 맛있게 복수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올해 우승을 해버리는 거죠. 키픈은 금액적으로 7년 9,100만 달러를 받고 가며 돈이 본인에게 얼마나 중요했는지도 보여줬지만 아무래도 LSU의 자원으로 우승에 더 가까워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었을 것입니다. 올미스가 여기서 우승해버리면 키픈의 이미지는 그냥 날아갈 수밖에 없네요. 그래서 올미스의 첫 상대는 조지아. 이번 정규 시즌에 올미스에게 유일하게 패배를 안겨주었던 팀입니다. 1쿼터 필드골 2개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사실 이 카네로라는 올미스 키커가 55야드와 56야드짜리 대학 레벨에서는 절대 흔하지 않는 킥력을 뽐내며 아주 귀한 6점을 가져갔습니다. 킥을 보면 두 개 모두 비거리는 아주 여유로웠는데 이 키커는 제가 봤을 때 무조건 NFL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득점은 2쿼터부터 시작합니다. 사실 1쿼터 막판 조지아의 공격 드라이브부터 시작됩니다. 조지아의 공격이 1쿼터 대부분에는 리듬이 전혀 없었는데 이번 드라이브 첫 플레이로 러닝백 프레이저가 13야드를 달립니다. 그리고 이건 도대체 어떻게 던진 건지 잘 모르겠는데 조지아 쿼터백 스톡튼이 오른쪽으로 전력 질주를 하다가 콜비 영에게 패스를 던졌고 살짝 멀었지만 키 193의 리시버 콜비 영이 이걸 acrobatic하게 잡아줬죠. 와, 익스텐션 미쳤습니다. 그리고 계속되는 rushing 공격, 올미스의 수비를 전혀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중원으로 밀고 들어가며 프레이저의 강한 rushing이 계속됐죠. 그리고 나온 스톡튼의 직접 달리는 rushing 플레이, 원래 왼쪽으로 갔어야 하는 플레이였던 것 같은데 수비수 위치를 그 찰나에 파악하고 러닝백이 가려고 했던 자리로 직접 들어가며 경기 첫 터치다운을 만들었습니다. 6대7 조지아. 에라이 질 수 없지. 올미스도 반격에 나섭니다. 39야드짜리 아름다운 포물선의 왼쪽 딥 패스를 챔블리스가 던졌고 이렇게 패스 위치가 완벽하면 사실 리시버인 스트리블링도 못 잡을 수가 없죠. 이 올미스의 쿼터백 트리니다드 챔블리스는 원래 대학 2부 리그에서 뛰다가 이번에 올미스 대학에 입단해 시즌 초반엔 시몬스의 백업이었지만 시몬스가 부상당하며 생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가 이 선수 인생 스토리의 정점이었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다음 나온 goal to go 상황에서의 서드 다운, 챔블리스의 강속구 터치다운. 그냥 딱 봐도 운동신경 좋고 어깨힘도 남다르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플레이였습니다. 그렇게 two point conversion은 실패하며 12대 7 올미스 리드. 조지아도 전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경기는 점점 SEC 라이벌 간의 헤비급 fight가 되어갔죠. 조지아 35야드 라인에서 나온 제커라이아 브랜치의 scrimmage 라인 뒤에서 태클을 벗겨내고 전진한 이 플레이는 왜 브랜치가 NFL이 탐내는 재능인지를 보여줬습니다. 조지아는 skill position 선수들이 쿼터백의 부담을 많이 덜어줬습니다. 이번에 러닝백 플레이저가 짧은 스크린 패스를 받고 왼쪽 사이드라인을 타고 올라가 24야드를 전진했죠. 근데 이렇다고 해서 쿼터백이 못한 것도 아닙니다. 물론 스톡튼이 NFL 재능까지는 아닌 것 같지만 캐시 존스에게 sidearm으로 던졌던 이 패스는 third and long 상황에 정말 클러치했습니다. 물론 던지는 과정에서 본인 머리가 거의 날아갈 뻔했지만요. 그렇게 1야드 라인에서 존스가 태클을 당했고 다음 플레이로 조지아가 그냥 밀고 들어가면서 다시 리드를 탈환합니다. 12대 14. 그리고 분위기는 더 조지아 쪽으로 기웁니다. 방금 드라이브에서 12개의 플레이로 터치다운까지 간 것도 모자라 바로 다음 올미스 공격 드라이브에서 네 번째 플레이에 올미스 러닝백 키완 레이시가 fumble을 했고 떨어진 공을 데일런 에버렛이 주워서 end zone까지 들어가며 순식간에 경기는 12대 21이 돼버립니다. 역시 바람핀 감독을 둔 팀은 여기까지가 한계인가 싶었죠. 전반 2분여를 남기고 데이콴 라이트의 어이없는 third down drop, 그리고 또 어이없는 멘탈 실수. 다시 한번 라이트였는데 공을 잡고 밖으로 나가지 않으면서 필드골 시도조차도 못 해보고 그냥 전반이 종료됩니다. 있어서는 안 될 실수들로 모멘텀을 완전히 조지아에게 뺏긴 상황에서 조지아가 또 후반 선공을 했습니다. 하지만 스톡튼의 third down rushing 플레이가 완전히 막히며 올미스에게 따라붙을 기회가 바로 생겼죠. 챔블리스의 아주 정확하고 간지나는 back shoulder 패스로 드라이브 스타트는 좋았지만 여기서 분위기를 완전히 가져오는 데에는 실패합니다. 왜냐? 중앙선 부근에서 go for it conversion에 실패하며 무기력하게 조지아에게 공격권을 다시 내주었기 때문이죠. 그렇게 조지아는 이 절호의 기회를 살려 55야드짜리 필드골을 시도하는데 물론 조지아 키커 우드링도 리그 톱급 키커지만 파워가 조금 부족했고 경기 스코어는 여전히 12대 21로 유지됩니다. 이거는 진짜 놓치면 안 되는 기회죠. 챔블리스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일단 올미스의 pass protection이 너무나 훌륭했습니다. 특히 러닝백 딕스의 블록이 중요했죠. 공격 라인은 경기 내내 sack을 단 한 개도 허용하지 않았는데요. 여기서도 챔블리스가 여유롭게 필드 중앙에서 해리슨 월러스를 찾아 조지아 red zone까지 한꺼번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레이시의 오른쪽으로 향하는 터치다운, 85번 tight end의 결정적인 블록으로 경기는 다시 one score 19대 21이 됩니다. 이 다음 조지아 공격권은 잠깐 주춤했습니다. 올미스 수비수가 스톡튼의 패스를 그냥 얼굴로 막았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조지아가 punt를 차지 않고 fake로 갑니다. 2점 차로 이기고 있는데도 여기서 올미스에게 한 방을 던져야겠다는 생각을 한 건지 커비 스마트 감독의 공격적인 판단이 보였습니다. 그렇게 조지아의 공격 드라이브가 계속됩니다. 또다시 스톡튼의 말도 안 되는 점프 패스로 조지아 big play가 나왔죠. 스톡튼은 정말 본인의 몸을 바쳐서 뛰더군요. 어쨌든 필드골 try와 성공으로 드라이브가 끝이 나긴 했는데 여기까지 보면 참 신기할 만큼 올미스 쪽으로 경기가 잘 기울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4쿼터로 진입하면서 나왔던 이 플레이, 그냥 말도 안 되는 플레이였습니다. 사실 이런 플레이를 저희는 하이즈먼 moment라고 하는데 이미 하이즈먼 수상자는 앨라배마를 38대 3으로 박살내고 소파에 앉아 이 경기를 구경하고 있었겠네요. 아무튼 챔블리스는 오른쪽으로 밀려갔다가 다시 방향을 틀어 왼쪽으로 나오며 열려있던 러닝백 레이시를 패스로 찾았습니다. 사이드라인에서 이 조지아 선수의 리액션만 봐도 이게 얼마나 어이가 없는 플레이였는지 느낄 수 있죠. 여기서부터 확 올미스 쪽으로 경기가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챔블리스는 36야드 라인에서 또 오른쪽으로 나와 달리는 와중에 아주 정확한 44야드짜리 패스를 던집니다. 수비수 키를 살짝 넘기는 절묘한 패스였죠. 챔블리스가 멱살 잡고 흐름을 가져왔고 이 드라이브의 마침표는 레이시가 run play로 역전 터치다운 득점을 하며 찍어버립니다. 필드골 격차를 만들기 위해 two-point conversion 시도로 다시 한번 공을 던지는데 와, 예측샷. 4쿼터에 들어가자마자 챔블리스가 완전 터져버렸죠. 이게 작년 2부 리그 쿼터백이라니. 조지아는 반격을 준비했습니다. 스톡튼의 열정도 전혀 식지 않았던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올미스 수비수 퍼킨스가 강제로 얼음물을 부었습니다. 솔직히 여기서 커비 스마트가 왜 본인 진영 33야드 라인에서 go for it을 강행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기회를 틈타 무너진 공격 라인 protection을 퍼킨스가 뚫고 스톡튼을 잡아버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완전히 넘어간 흐름을 타고 챔블리스는 오른쪽 back shoulder 패스로 갑니다. 해리슨 월러스 safety가 두 명이나 후방에 위치하고 있었는데도 그냥 1대1을 믿고 아주 예쁜 back shoulder 패스를 던졌습니다. 챔블리스 legacy game. 그렇게 스코어는 이제 34대 24, 올미스가 승기를 완전히 잡아버렸죠. 하지만 시간은 충분했습니다. 9분여나 남은 경기 25야드 라인에서 스톡튼이 장거리 패스를 시도해보는데 공은 땅에 떨어졌지만 패스 방해로 인한 15야드 페널티가 나오며 조지아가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프레이저의 rushing으로 first down 갱신에 성공했고 red zone 안으로 들어가서는 슬롯에서 end zone 코너로 들어간 브랜치에게 정확한 패스를 던집니다. 예전 압도적이었던 조지아는 이제 없지만 올해는 특히 극장 역전승을 많이 했던 팀이기 때문에 올미스에게는 조지아의 뒷심이 무서울 수밖에 없었겠죠. 이 다음 올미스의 공격 드라이브에서는 좀 말도 안 되는 no call이 나옵니다. 공을 가지고 달리던 레이시의 face mask를 조지아 수비수가 잡고 당겼는데 아무런 심판 판정이 나오지 않았죠. 뭐 대학리그는 조지아가 이기길 바랬던 거 아니냐, 심판들이 조지아를 더 좋아했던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긴 했는데 뭐 그건 아니었겠죠. 아무튼 그렇게 올미스의 공격 드라이브는 무기력하게 끝이 나고 결국 조지아에게 역전 드라이브 기회가 생깁니다. 프레이저의 강력한 rushing 플레이로 드라이브의 첫 단추는 잘 꿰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온 조지아의 go for it 플레이, fake punt를 제외하고는 go for it conversion이 없었던 조지아였는데 9야드나 전진해야 되는 상황에서 스톡튼이 브랜치를 찾습니다. 또 big play를 노려보는 스톡튼, 이번엔 tight end 럭키 쪽으로 페널티, 그리고 또 페널티. 이거 너무 조지아한테 후한 거 아닌가 싶기도 하면서 리플레이 보면 납득이 가긴 했습니다. 그렇게 조지아는 10야드 라인 안쪽으로 들어갔고 이제는 분위기상 터치다운이 나올 것만 같았는데요. 하지만 올미스의 run 수비와 third down에서의 클러치 패스 수비는 조지아에게 터치다운을 허용하지 않았고 우드링의 24야드 필드골만을 허용하며 경기는 1분여를 남겨두고 원점이 됩니다. 결국 경기의 운명은 챔블리스의 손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운명처럼 찾아온 third down, 여기서 conversion을 만들지 못하면 타임아웃이 3개나 남아있는 조지아에게 역전승 기회를 줘버리게 되는 상황이었죠. 그리고 나온 플레이는 챔블리스의 클러치 패스, 수비의 뒷공간을 스트리블링과 파고들며 필드골 range에 들어갑니다. 올미스에게는 타임아웃이 없었지만 역대급 키커가 있죠. 카네로, 이번엔 47야드짜리 완벽했습니다. 이걸 성공시켜버립니다. 그리고 경기는 safety ending인 줄 알았는데 1초 남았다고 해서 다시 뭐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onside kick을 했는데 또 recover하면서 시간이 소모되지 않았다고 해서 공격진이 또 나와가지고 공격을 하고 lateral 파티 하다가 경기가 끝이 납니다. 한 경기를 올미스가 3번이나 이겼네요. 그렇게 올미스의 승리, 세미파이널 대진은 오레곤 대 인디애나 그리고 마이애미 대 올미스입니다. 다음 4강 세미파이널이 너무 기다려지네요.